김주영 작가와 함께하는 오늘의 인문학 수업. 네이버 블로그 김종원 작가님과의 대화. 실내자전거 타면서 원고 수정하기. 종합건강검진 결과가 나왔다. 예상과 크게 다르지 않다. 체지방률 10%가 나왔는데 이걸 유지하면서 근육만 늘려야겠다. 하지만 해야 할 일이 많아서 오늘 새로운 방법을 하나 창조했다. 실내자전거 타면서 독서가 버전 1이었다면 버전 2는 실내자전거 타면서 원고 수정하기. 이렇게 해서 어떻게 책을 읽고 원고를 수정할 수 있냐 라고 물을 수도 있다. 그런데 실제로 하다 보면 KTX에서 독서하고 글을 쓰는 것과 크게 다르지 않다. 상상만 하는 것과 실제 해보는 것은 많이 다르다. 늘 하면 할 수 있다. 카카오 채널 김종원 작가님의 기적의 필사법. 자,이제 그네는 충분히 탔으니까 다른 친구들에게 양보하자. 서툰 배려는 아이의 자존감을 망칩니다. 사람이 많은 놀이터에서 아이가 유독 한 놀이기구만 집중적으로 타면 부모의 마음은 조급해집니다. 주로 그네가 대표적인 사례로 자주 등장하죠. 많이 설치되어 있지 않았고 더구나 한 사람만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아이들이 줄을 서서 기다리게 됩니다. 아이가 혼자서 그네를 독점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면 부모의 마음은 급해지면서 결국 아이에게 이런 식의 말을 하게 됩니다. 자,이제 그네는 충분히 탔으니까 다른 친구들에게 양보하자. 배려하는 멋진 아이가 돼야지. 하지만 이 세 줄의 말은 전부 아이에게 안 좋은 영향을 미칩니다. 시작부터 잘못된 표현이기 때문입니다. 그네는 충분히 탔으니까 라는 말은 부모의 생각일 뿐입니다. 아이는 이렇게 생각하게 되죠. 왜 저에게 충분하다고 강요하나요? 충분하다라는 말은 주관적인 표현입니다. 아이는 충분하다고 생각하지 않을 수도 있으니까요. 기다리는 아이들에게 미안한 마음이 들어서 빠르게 상황을 해결하고 싶은 마음은 이해하지만 이런 식의 접근은 모두에게 피해를 주는 최악의 선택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명령과 강요가 아닌 생각을 자극하는 방식을 선택해 주세요. 이렇게 3단계를 통해 표현을 조금만 바꿔도 아이의 반응은 전혀 달라집니다.
1. 아이의 생각을 묻기. 어때? 이제 그네 충분히 탄 것 같아? 이렇게 질문을 시작해야 화내지 않고 좋은 결과를 낼 수 있습니다. 물론 이 질문에 아이가 네, 이제 충분해요. 그네는 그만 타도 될 것 같아요. 라고 답하지 않고 아직 멀었는데 더 타고 싶어요 라고 투정을 부릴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건 포기할 신호가 아니라 2단계로 넘어가야 할 신호라는 사실을 기억해 주세요. 2. 아이 스스로 방법을 찾기. 아이가 양보를 하지 않는다고 무작정 뒤에 친구들이 기다리고 있는데 너도 배려를 해야지 라는 식으로 강압적으로 나가면 오히려 상황은 나빠집니다. 더구나 아이의 약한 자존감은 이런 강압적인 표현이 모여 만든 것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이 스스로 방법을 찾을 수 있게 그럼 얼마나 더 타면 될까? 라고 질문해 주세요. 3. 스스로 만족해서 떠나기. 아이가 5분 정도 더 탄다고 제안을 하면 기다리는 친구들에게 그 소식을 전하는 게 좋습니다. 그럼 하나의 기준을 아이가 스스로 정한 것이 되기 때문에 책임감을 기르고 자존감을 강하게 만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렇게 되면 5분 후에 아이 입에서 이런 말이 나오면서 멋지게 이동하게 되는 거죠. 이제 그네는 그만 타고 뒤에 친구들에게 양보해야지. 상황은 다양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응수할 수도 있습니다. 현실을 모르시네. 우리 아이는 30분도 넘게 타면서 절대 양보하지 않아요. 그럼 스스로 이런 질문을 해보는 게 좋아요. 왜 이런 현실에 놓인 걸까? 답은 간단합니다. 억압과 강요로 대화를 했기 때문에 이에 대한 반작용으로 고집을 부리듯 양보하지 않는 태도가 만들어진 거죠. 어때? 이제 그네 충분히 탄 것 같아? 그럼 얼마나 더 타면 될까? 이제 그네는 그만 타고 뒤에 친구들에게 양보해야지? 이 3단계 과정을 잘 활용해 주세요. 서툰 배려는 오히려 아이의 자존감을 망치고 고집만 세우는 말 안 듣는 아이로 만듭니다. 아이 스스로 생각하고 판단해서 양보할 수 있게 해주세요. 그 근사한 아이의 모습, 당신의 말로 충분히 가능합니다. 김종원 작가. 김종원, 김종원 작가, 자녀교육, 부모교육, 책, 육아, 홈스쿨링 대화법, 질문, 초등교육, 독서, 글쓰기, 그네, 자존감, 부모의 말.
인문학의 대가 김종원 작가님의 하루 한 장 365 인문학 달력, 아이들과 엄마의 낭독이 이어집니다.
인문학 달력. 부모가 시를 들려주면 아이는 시인이 되고.
부모가 아름다운 음악을 들려주면
아이는 자기 삶의 근사한 연주자가 된다.
인문학 달력 1월 20일. 아이를 정말 소중하게 생각한다면 먼저 내 마음을 돌봐야 한다. 교육이 피라면 마음은 핏줄이다.
아무리 깨끗한 피라도 더러운 핏줄을 통과하면 더러워질 수밖에 없다.